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먼저 이렇게 의미 있는 대회에 참가할 수 있도록 해주신 심사위원 여러분들과 그리고 저쪽에 능력 있는 저희 팀원, 진심으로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지금 사실 상당히 무서운 눈빛으로 저를 보고 계시는데요. 청중 여러분들 그러지 마세요. 긴장되니까. 네, 어쨌든 만나 뵙게 되어서 진심으로 반갑습니다. 자, 여기서 혹시 스마트폰 쓰시는 분 한번 손 들어볼까요? 오, 네, 유행의 최첨단을 달리시는 분들입니다. 엣지 있는 이분들께 다 같이 큰 박수! 자, 손 안 드신 분들은 저처럼 이 년간의 아름다운 약속 기총사 지키고 계신 분이시죠? 네, 성숙한 시민의식 다 같이 큰 박수! 네, 선남선녀 여러분 모여서 상당히 분위기 좋습니다. 네, 오늘 저는 여러분들께 상당히 익숙한 스마트폰 두 가지, 아이폰 포와 갤럭시 U를 활용해서 예시 발표 두 가지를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첫 번째 예시 발표입니다. 스마트폰 얼리 어답터인 여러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아이폰 포와 갤럭시 U의 스펙 비교 분석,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첫 번째, 아이폰 에이치디 엘시디 갤럭시 U 아몰레드 플러스. 두 번째, 아이폰 구 점 삼 밀리미터 갤럭시 U 백십팔 그램. 아이폰은 얇고 갤럭시 U는 가볍습니다. 세 번째, 아이폰 앱스토어 갤럭시 U 안드로이드 마켓 기반. 다양하고 실용적인 어플리케이션을 여러분은 이 두 스마트폰에서 모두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첫 번째 예시 발표였고요. 이제 두 번째 발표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께서 고민하고 계시죠? 스마트폰 대체 어떤 걸 사야 되느냐? 사실 갤럭시 U는 여러분들을 상당히 잘 만족시켰습니다. 아몰레드 플러스의 고해상도, 가벼움을 통한 휴대성, 그리고 안드로이드 마켓의 실용성을 통해 말이죠. 하지만 이제 우리는 더 이상 만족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아이폰 포가 스마트폰의 모든 기준과 역사를 새롭게 바꿀 것이기 때문입니다. 플리피 맺힌 이슬까지 선명하게 보여주는 놀라운 화질, 귓주머니 쏙 들어갈 정도의 감동적인 휴대성, 그리고 재밌고 신기한 어플리케이션들이 가득 찬 앱스토어 기반. 여러분, 아이폰 포 정말 멋지지 않습니까? 네, 지금까지 서로 다른 프레젠테이션 두 가지를 보여드렸는데요. 사실 이 두 가지는 서로 다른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발표를 보신 후에는 아, 구체적인 스펙 차이가 이렇구나 라는 정보를 얻으셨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설명이 목적인 프레젠테이션이었기 때문이죠. 반면에 두 번째를 보신 후에는 어? 이왕에 살 거 아이폰 사야 되나? 애플 고맙죠? 왜냐하면 이것은 설득이 목적인 프레젠테이션이었기 때문입니다. 즉, 똑같은 소재라고 하더라도 어떠한 목적을 여러분들께서 발표에 담아내는가에 따라 청중 여러분들께서 움직이는 방향, 그것이 달라진다는 것이죠. 즉, 청중을 여러분의 의도대로 이끌고자 하신다면 이제 그 목적과 방향을 분명히 하시기 바랍니다. 청중을 이해시키는 설명을 할 것인가, 공감을 이끌어내는 설득을 할 것인가. 자, 그런데 여러분의 프레젠테이션은 어떻습니까? 혹시 심해 위에 표류하는 배처럼 목적 없이 청중의 움직임에 따라 이리저리 흔들리고 있지 않으십니까? 무대 위의 주인공은 바로 누구? 나. 바로 여러분 자신입니다. 여러분이 리더이고 여러분이 이 무대의 주인공입니다. 이끌리지 마시고 이끄십시오. 오늘 그 방법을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청중을 움직이는 힘, 설명과 설득의 기술에 대해서 발표할 더 크리에이티브의 김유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의 목적을 어떻게 발표에 담아낼 것인가, 그 방법을 알아보기 위해서 발표의 전체 플로우를 살펴보도록 하죠. 다들 이런 과정 거쳐서 만드시죠? 네. 첫 번째, 저 위에 보시면 내용 구성 기획이 있는데 이 단계 이전에 가장 먼저 선행되어야 할 작업, 그것은 바로 여러분의 발표 목적을 분명하게 선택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목적에 따라서 여러분이 금방 전에 살펴보았던 프레젠테이션의 전체 플로우의 개별적인 방법들이 판이하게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특히 저 위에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단계의 경우에는 여러분이 목적을 담아내는 데 가장 핵심적인 기능을 합니다. 따라서 오늘은 이 세 단계를 중심으로 해서 발표의 목적을 담아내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내용 구성 및 기획입니다. 설득이냐 설명이냐 그 목적을 선택한 여러분들은 이제 정보 혹은 메시지를 통해서 내용을 구성하게 됩니다. 설명이 목적인 경우에는 주로 정보를 담게 되고, 설득이 목적인 경우에는 주로 메시지를 담게 됩니다. 전자의 경우에는 사내 보고 피티, 강연, 후자의 경우에는 주로 경쟁 피티와 신제품 설명회가 대표적입니다. 자, 이러한 정보와 메시지를 효과적으로 전달하기 위한 그 방법. 첫 번째, 설명이 목적인 경우에는 이와 같은 개별적인 정보들을 횡적으로 비교하십시오. 두 번째, 설득이 목적인 경우에는 개별적인 메시지들을